안녕하세요. 테크어비스 김우현입니다. 어, 이번 강의는 구 강 설계 규칙 및 클래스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어, 설계를 할 때 어, 예전에는 그 디자인을 할 때 grid base로 설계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어, 배선의 굵기를 얼마로 할지 또는 어, 배선과 배선 간의 간격은 얼마로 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어, grid base로 어, 일일이 매뉴얼로 작업을 하셨는데 어, 설계 규칙을 반영을 해서 rule base로 하시게 되면 사용자는 설계 규칙을 입력하고 그 외에 나머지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어, 먼저 Altium 피씨비에서 설계 규칙을 입력하시려면 디자인 메뉴에서 어, Rules라는 것을 선택을 해줍니다. 네, 디자인 룰이 지금 화면상에 쭉 보이는데요. 어, 디자인 룰이 그 카테고리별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route, electrical, SMT, mask, plane, test point, manufacturing, high speed, placement, signal integrity라고 어, 쭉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 설계 규칙은 어, 단연 electrical과 routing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electrical의 clearance를 가장 많이 어, 지정을 하고요. 어, clearance라고 하면 배선과 또는 object와 object 간의 어, 이격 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어, 근접 거리를 설정할 것인지를 어, 결정하실 수 있고요. width 부분은 바로 배선의 두께에 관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clearance와 width가 되겠고요. 어, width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제 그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minimum width, 그리고 maximum width, 그리고 권장값 이렇게 세 가지로 어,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전 작업 시간에 어, 회로도에서 설계 규칙을 입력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그때는 어, 이 부분을 입력을 했었죠. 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clearance를 보시면 clearance에도 예, 이렇게 어, 이격 거리가 나오는데 clearance는 밑에 보시면 매트릭스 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트랙, 배선이 되겠죠. 배선과 배선의 거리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SMD 패드와 그리고 SMD 패드 간의 거리는 얼마, 그리고 트랙과 SMD 패드 간의 거리는 얼마, 이렇게 해서 어, 매트릭스 형태로 사용자가 입력을 어, 쭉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advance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좀 더 상세한 부분으로 어, 디테일하게 입력할 수 있게끔 어, 나옵니다. 그래서 어, simple로 하실지 advance로 하실지 어, 선택을 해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설계 규칙을 입력할 때는 어, 여기에 보시면 이제 조사자라는 부분이 보입니다. 어, First Object Match가 있고요. 그 다음에 Second Object Match가 있습니다. Clearance라고 하는 것은 object와 object 간의 이격거리이기 때문에 그 object 두 개의 객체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객체 그리고 두 번째 객체를 의미하고요. 지금 현재 디폴트 값은 all과 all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객체와 모든 객체 간의 거리가 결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객체를 어, 변경을 하시려면, 조사자를 변경하시려면 선택하고 net, 어, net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클릭을 하시고 원하는 net, 지엔디 net나 뭐 기타 여러 가지 net를 지정하실 수 있고요. 또는 어, net class, 어, 클래스는 아직 설명을 안 드렸는데 클래스라는 그룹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룹을 설정을 하신 경우에 어, 클래스의 이름을 지정하셔서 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layer, layer별로 지정하실 수도 있겠죠. 어떤 layer로 설정하실지. 그리고 net와 애니, 어, layer를 같이 어, 비교를 해서 찾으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query인데요. 어, query라는 문법으로 어, 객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어, 파워풀한 기능인데요. 어, 보통은 이제 어, 이런 디자인 캐드들이 처음에 어, 프로그램을 만들 때 결정되어 있는 규칙만을 쓰는 것이 아니라 어, Altium은 사용자가 원하는 규칙을 자유롭게 프로그래밍 하듯이 생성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장점이라고 하면 어, 어떠한 object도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객체에다가 원하는 룰을 지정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조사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with 부분도 역시 똑같이 조사자 부분은 항상 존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조사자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자를 활용하기 위하여 어, 먼저 대화 상자는 닫아주고요. 어, 패널 중에 피씨비 필터라는 패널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피씨비 필터라는 패널이 되겠죠. 자, 이 피씨비 필터 패널에서 어, 이 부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객체의 조사자를 타이핑해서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Is pad. 네, 그러면 어, 유사한 단어가 들어가 있는 어, 이런 부분들이 밑에 help로 나열이 되죠. 네, 지금 여기 보시면 ispad라고 첫 번째 나와 있습니다. 아이에스피라고 입력을 했더니요. ispad를 클릭을 해주시면 ispad라는 단어가 완성이 되죠. 네, 이 상태에서 어, 이 부분에서 select 그리고 zoom이 있고 deselect가 있는데요. select와 deselect만 체크해 놓고 apply to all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패드가 지금 selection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패드라는 객체를 찾아라 또는 all 이라고 하면 모든 객체를 찾게 되겠죠. 모든 객체. 네, 텍스트라고 치실 수도 있고요. 또는 네, string이라고 치실 수도 있겠죠. Designator라고 치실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is pad, 그 다음에 end, end라는 조사자를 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부분을 찾겠는데 이 객체 중에서 어, on, 네, on하고 layer를 칠 수가 있습니다. on bottom layer. 패드기는 한데 top에 있는 layer가 아니라 bottom에 있는 패드를 찾아라. 네, bottom에 있는 패드를 찾게 되겠죠. 네, 다음으로는 어, pad and in net라는 것을 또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in net. 그리고 여기다가 가로 열고 net name을 써줄 수가 있겠죠. 어, 지엔디라는 net name을 갖고 있는 패드를 전부 다 찾아라 라고 하면 따옴표로 지엔디를 묶어줬습니다. Apply. 네, 지엔디라는 net만 찾아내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 여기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어, 만약에 그 through 타입의 부품이 있는 경우에는 어, hole 사이즈 같은 것들을 어, 부여해 줄 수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패드하고 여기다가 hole diameter라고 해서 hole size 가로 열고 크기 얼마 라고 어, 입력할 수가 있겠죠. Hole diameter, 아, 가로 열고 크기가 아니고 hole diameter는 이렇게 하고 여기다 값을 써줄 수가 있습니다. 십. 네, 그럼 십 이상의 hole 값을 갖고 있는 어, 객체를 찾아라 라는 뜻이 되겠죠. 이 부분을 좀 반영해 보기 위해서 제가 어, 패드에 어, 패드를 하나 갖다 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ift C를 눌러서 예, selection 된 것을 clear 하고요. 어, place 명령에 보시면 예, 패드가 보이시죠? 네, 패드를 하나 갖다 놨습니다. 패드를 하나, 둘, 두 개를 가져다 놨는데 어, 첫 번째 패드를 더블 클릭해 보면 사이즈가 예, hole 사이즈가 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거는 예, 역시 삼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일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그럼 hole 사이즈가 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선택되는지 보시죠. 네, 삼 밀리미터짜리만 선택이 되는데요. 사실 어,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의도는 바로 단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단위 이라는 것은 어, 밀리미터 또는 인치의 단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시스템 내부의 유니트 사이즈를 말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입력을 하려면 이라고 입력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as 예, 그리고 단위를 써주시면 되겠죠. as mils 단위를 쓰시든지, mils는 인치의 보조 단위를 말하는 거죠. 천분의 일 인치 또는 밀리미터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as 밀리미터 가로 열고 이 예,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어, 단위의 값을 입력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결과는 동일하겠죠. 네. 자, 이것을 이번에는 영 점 구로 해보겠습니다. 네, 두 가지 다 선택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이처럼 어, 사용자가 원하는 형태의 객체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객체를 선택이 됐으면 이 문장을 어, 카피하셔서 설계 규칙에다가 입력을 하실 수 있겠지만 좀 더 편리하게 하시려면 화면 하단에 바로 Create Rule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낸 객체에 바로 규칙을 지정을 하는 것이죠. Create Rule. 그러면 현, 현재 이것을 어디에 지정을 할 것인지 룰 리스트가 쭉 나오는데요. 설계 규칙이 나오는데 여기에 뭐 clearance, 이격 거리를 집어넣겠다. Clearance로 선택하시고 OK.
그러면 design rule 창이 뜨면서 아까 입력했던 그 단어가 문장이 자동으로 입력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clearance에 clearance underbar 일이라는 새로운 규칙의 어, 이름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어, 여기에 있는 이름은 반드시 모든 어, 규칙들과 어, 중복되지 않은 이름을 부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냥 임의의 이름을 주셔도 되지만 어, 보편적으로는 자신아, 자기 자신의 그 종류 이름, clearance인지 아니면 두께인지 그 종류 이름을 앞에 써주시고 underbar 그리고 뒤에 어, 개별적인 이름을 주시는 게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전원에 대한 거, 룰이다 그런 경우에는 clearance underbar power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사이즈 값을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죠. 사이즈 값은 지금 현재 minimum clearance 엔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값들이 전부 다 개별적으로 입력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것을 하나씩 수정하는 것보다는 여기다가 일괄적으로 값을 넣어 주실 수 있습니다. minimum clearance를 제가 영 점 일로 줘보겠습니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엔터키를 누르면 예, 화면 하단의 매트릭스가 전부 다 영 점 일로 변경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참고적으로 단위는 두 가지 단위를 병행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민치와, 아, 인치와, 아, 미, 인치의 보조 단위 mils와 밀리미터를 같이 쓰실 수 있습니다. 현재 단위는 화면 하단에 보시면 좌표가 표시된 부분, 여기에 엠엠이라고 밀리미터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용자가 어떤 단위를 넣지 않더라도 영 점 이 엔터, 무조건 단위는 밀리미터로 인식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다가 단위를 쓰시는 경우 십 밀 이렇게 쓰시는 경우에는 현재 단위 밀리미터로 이 십 mils라는 것을 자동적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엔터. 네, 그러면 영 점 이오사라는 값으로 변환을 시켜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이처럼 사용자가 단위를 입력하실 때 모든 치수는 치수를 입력하지 않는 경우에는 현재 단위를 자동으로 따라가고, 치수를 입력하시는 경우에는 그 치수를 현재 단위로 자동으로 변환 작업을 거쳐주게 됩니다. 네, 이처럼 단위를 입력하시고 오케이를 누르면 네, 설계 규칙이 입력이 된 것이죠. 자, 이번에는 어, 클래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래스를 지정하시려면 디자인 메뉴에서 클래스라는 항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클래스라는 어, dialog box가 하나 나왔는데요. 이 클래스는 역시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net class라는 부분이 있고요. 어, net들을 그룹으로 묶어주는 거죠. component class, 어, 부품들을 그룹으로 묶어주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component class에는 디폴트로 어, 다섯 가지 클래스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어, 주, 카테고리별로 분리를 해주는 겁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bottom side에 있는 클래스라든지 부품들, top면에 있는 부품들, 이런 것들을 어, 시스템이 알아서 스스로 grouping을 해준 것들이죠. 이외의 나머지 것들은 사용자가 추가적으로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Layer 클래스가 있고 패드 클래스, from to라는 클래스가 있는데요. 이 from to라는 것은 net를 좀 더 세분화로 분리를 해서 어, 클래스로 묶을 수가 있습니다. Net를 분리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from to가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differential pair가 있습니다. 어, 차동 배선이 되겠죠. 요즘에 뭐 사팔오 통신이라든지 이삼이 통신 이런 어, 통신 데이터 라인 같은 경우에는 극성을 부여해서 플러스 단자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를 이용해서 통신을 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의 극성을 바꾸면서 통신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differential pair로 클래스를 잡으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design channel 클래스, polygon 클래스, structure 클래스, 그 다음에 axis signal 클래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클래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net 클래스를 한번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t 클래스, 현재 클래스가 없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요. Add class라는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그럼 new class라고 이름이 하나 나오죠. 여기에 제가 power라고 이름을 부여를 해보겠습니다. 파워 클래스, 엔터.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 지정할 멤버들을 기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non member라는 부분이 현재 클래스로 지정되어 있지 않은 일반적인 멤버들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부분이 클래스로 지정된 것들입니다. 그라운드가 포함이 돼야 되겠죠. 오른쪽 화살표 하나. 위에 두 개짜리를 누르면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두 개짜리를 누르면 이렇게 다 들어가고, 두 개짜리를 눌러서 다시 이렇게 빼주시, 전부 다 빼실 수가 있겠죠. 하나만 클릭해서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브이씨씨가 있겠죠. V버스, Shift 키를 누르고 브이씨씨에이, V버스, 브이디디, 브이티에이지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V버스가 빠졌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전원에 관련된 것들을 전부 다 이쪽에 묶었습니다. 하나 더 필요하겠네요. 얘도 예, 전원이죠. 네, 이처럼 전원을 다 이제 묶어서 이렇게 전원으로 클래스를 하나 잡았고요. 네, 오케이를 눌러서 네, 창을 닫았습니다. 다시 design rule로 돌아와서 아까 보셨던 어, clearance power라는 부분, 예, 여기에다가 저는 이제 이렇게 입력을 했었는데 요거를 어, 다른 걸로 바꿔보죠. 여기 custom query를 net 클래스로 변경을 하시고 all net가 아니라 파워 클래스 이렇게 지정을 하시게 되면 apply, 네, 오케이. 네, 설계 규칙이 예, 클래스로 반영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는 이제 clearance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배선 작업을 하실 때 place track, 예, place track은 단축키 P자와 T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Place track, 그리고 layer를 지정하셔야 되는데 화면 하단에 보시면 layer가 보이시죠? 어, layer는 예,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을 하시거나 또는 키보드 어, 별표, 별표를 asterisk라고 하죠. 이 asterisk는 반드시 숫자 키패드에 있는 asterisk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노트북 같은 것들을 사용하실 때는 별도, 별도의 function 키를 눌러서 작업을 하셔야겠죠. 다시 place track을 누르고 이렇게 배선 하나 뽑았습니다.
네, 배선을 뽑으면 이런 그 object로 갔을 때 예, 이렇게 이격 거리가 화면상에 디스플레이 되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회색으로 된 부분이 어, 자기 자신과의 어떤 이격 거리를 지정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디자인 룰이 어, 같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좀 다른 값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를 영 점 이오, 왜냐하면 기본 clearance 값과 동일합니다. 영 점 이오, 그쵸? 네, 그래서 파워는 좀 두꺼운 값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영 점 이오가 아니라 영 점 오, 영 점 오 밀리미터의 이격거리를 가져라. 네, 다시 한번 place track을 해서 배선을 뽑아보면 네, 그라운드는 좀 더 넓은 이격거리를 갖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일반 배선은 작은 이격거리를 갖는 걸 보실 수가 있겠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자가 배선 작업을 할 때 디자인 룰이 어떻게 반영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네, 다시 디자인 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자인 룰이 이렇게 있는데요. 디자인 룰을 어, 카테고리 위쪽 부분, 예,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보시면 각 카테고리에 어, 이 부분이 보이십니다. 네, 지금 보시면 어, 디자인 룰에 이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선순위가 나와 있습니다. Priority, 우선순위가 어, 일 번 그리고 이 번. 예, 이렇게 해서 사용자가 이 우선순위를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최우선으로 어, 지정할지, 우선순위를 뒤로 할지를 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enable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enable을 끄시면 해당 디자인 룰은 동작하지 않습니다. 입력이 되어 있지만 잠시 끄고 싶을 때는 이 enable 기능을 이용해서 on off 작업을 어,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디자인 룰 카테고리를 클릭을 하시면요. 모든 디자인 룰에 대해서 이렇게 동시에 표시가 되고 예, 우선순위 나오고 enable 상태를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또 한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는 디자인 룰은 규칙일 뿐입니다. 이 규칙이 실제로 on과 off를 방금 보셨던 여기에서 enable에서 체크를 하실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on off 스위치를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option preference가 되겠죠. O자와 P자를 눌러줍니다. 네, option preference에 보면 예, 여기 보시면 온라인 디아이씨라는 게 있습니다. 실시간 규칙 검사가 되겠죠. 이 온라인 디아이씨를 끄시게 되면 디자인 룰은 룰로서는 입력이 되어 있지만 실시간 규칙 검사는 하지 않습니다. 배선 작업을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배선을 이렇게 해서 그라운드랑 쇼트를 시켰죠. 네, 쇼트를 시켜도 해당 부분을 찾아내지 않죠. 네, 찾아내지 않는데 컨트롤 Z를 하고 아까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디아이씨를 키면 place track으로 쇼트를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예, 쇼트 났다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 실시간 디자인 룰을 반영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를 전체적으로 on off 할 수 있는 게 바로 option preference에 있습니다. 어, 또 한 가지 세부적으로 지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Option preference에선 전체적으로 어, 실시간 규칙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한다면 tool의 design rule check 항목에서는 개별적으로 실시간 디자인 규칙을 할지 안 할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옵션에서는 켜놓은, 켜놓은 상태고요. 여기에 보시면 왼쪽 카테고리에서 Rule to check를 클릭하신 다음에 예, 여기에 보시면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온라인, batch. 온라인 부분이 체크되어 있는 것들은 실시간 규칙 검사를 하겠다는 뜻이고요. 체크가 안 되어 있는 것은 하지 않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제가 clearance 체크를 하지 않겠다라고 끄게 되면 메인에서 실시간 끄는 것과 동일하게 이 clearance에 대해서만 규칙 검사를 하지 않는 그런 형태의 작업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batch 디알씨가 있는데요. 이 batch 디알씨는 어, 일괄적으로 어, 설계가 다 끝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규칙 검사를 한번 해보는 작업들이 되겠죠. 일괄 규칙 검사입니다. 이 일괄 규칙 검사는 이 보시는 이 창에서 왼쪽 하단에 이 버튼을 누름으로써 바로 진행을 어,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설계 규칙으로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Design rule 네, 눌렀고요. 어, 아까 설명드렸던 clearance와 width 부분은 이제 어, 중요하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거고요. 나머지 부분들도 쭉 보이는데요. 이 중에 어, 사용 빈도가 좀 높은 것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숏 서킷, 예, 회로가 쇼트가 아니냐 아니냐 그런 것들을 검사해 주는 부분이 되겠죠. 활용 빈도 어, 중 정도 되는 것 같고요. Unroute net, 요거는 활용 빈도 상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설계가 다 끝나면 실제로 이제 어, 발주를 내보내게 되는데 피씨비 제작을 하게 되는데 미처 배선이 에, 완료 안 되는 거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들이 화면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에, 미결선 배선을 찾아내는 기능이 바로 unroute net입니다. 이것은 온라인 디알씨에서는 어, 검사를 진행할 수 없고 반드시 batch 디알씨에서만 찾아내는 어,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있는 부분이 이제 via style 부분이 되겠죠. 예, via style. 현재 작업하는 via의 사이즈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via의 그 외경 크기, 그 다음에 hole 사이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최대, 최소, 그리고 권장값을 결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differential pair에 대한 배선에 대한 예, design rule 이렇게 입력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건 회로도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엠티는 뭐 특별하게 중요한 건 없고요. 마스크 부분. 네, 마스크 부분은 이제 어, 요즘 작업이 그 어, 일반적인 그 soldering machine이 아니라 wave soldering machine을 사용하시는 경우에 이 마스크의 룰이 상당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예, 마스크는 여기에서 어, land와 solder mask 간의 이격거리를 어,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paste mask expansion은 반대로 이제 solder mask와 이격거리가 아니라 land와 metal mask 간의 이격거리를 어, 지정하실 수가 있겠죠. 어, solder mask expansion 값은 land보다 큰 사이즈 값을 지정하시게 되는 거고요. Paste mask expansion은 land보다 작은 값을 지정하게 됩니다. 어, metal mask는 일반적으로 작은 형태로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죠. Solder mask expansion 값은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 값으로 지정을 하는데요. Wave soldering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 사이즈를 마이너스 값으로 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값을 어, 마이너스 영 점 일 이렇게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lane에 대한 부분인데요. Plane도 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몇 가지. 자, 요게 이제 plane 내층의 연결 구조입니다. Thermal pad가 있는데요. 이것은 어, 실제로 이제 메꿔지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direct connect가 되겠죠. 메꿔지게 되면 열 분산이 상당히 많이 되기 때문에 어, 납땜이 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elief 형태의 이렇게 thermal pad를 만들어 줘야만 열 분산을 이렇게 막아줄 수가 있겠죠. 이런 형태로 구성을 할 때 어, 포크, 날개를 몇 개를 줄 것인지, 그리고 이 각도를 어, 얼마로 줄 것인지를 사용자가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plane clearance와 plane connection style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polygon connection style이 있습니다. 이것도 어, 상당히 좀 많이 사용하는 부분인데요. 어, top면이나 bottom면에 어, copper를 씌우는 경우에 그 copper에 역시 thermal 형식으로 생성될 때 이때의 모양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역시 direct connect도 있고요. 또는 relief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날개 개수, 그리고 앵글은 구십 도인지 사십오 도인지 이런 것들을 지정하실 수 있고요. Advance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개별적으로 주실 수가 있는데 에스엠디와 through-hole 타입을 개별적으로 주실 수도 있고요. 또는 예, via만 또 별도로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via 같은 경우는 어, direct connect를 선호하고 합니다. 그래서 via는 direct connect를 이용하고 어, through-hole 타입은 이렇게 through-hole이나 부품 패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형태로 예, 구성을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high speed 쪽에 보시면 예, 기타 룰들이 쭉 있는데요. 이건 manufacturing입니다. Silk to silk clearance도 있고요. Solder mask 어, 어, clearance도 있네요. Silk to solder mask. High speed. High speed는 이제 길이 튜닝에 대한 룰을 여기서 사용자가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Match the length new rule. 없는 것들은 이렇게 new rule을 눌러주시면 룰이 새롭게 생성이 됩니다. 그룹이 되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어, 오차 값을 얼마나 줄 것인지를 결정을 하실 수가 있겠죠. 길이 튜닝. 어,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X signal을 설명을 드릴 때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batch, 바로 component 어, clearance, 부품에 대한 clearance가 되겠죠. Altium은 쓰리디를 지원하기 때문에 엑스, 와이의 clearance 뿐만 아니라 Z축에 대한 clearance도 사용자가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처럼 예, clearance를 입력하는 것을 쭉 알아봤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width 부분을 조금 음, 몇 가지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입력했던 그 두께는 어, 일반적으로 두께 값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입력하는 값들이고요. 어, 그렇지 않고 저는 어, 임피던스 기반으로 두께를 입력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 부분을 체크를 해주면 impedance driven width라는 부분으로 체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사용자는 이때부터는 어, 배선의 굵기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배선의 임피던스 값을 입력을 해주면 프로그램이 알아서 자동적으로 두께를 계산을 해줍니다. 네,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제가 어, 두께 임피던스 오십오 옴이라고 입력을 했는데요. 그 오십오 옴이라는 두께 값은 어, 어디서 계산이 됐느냐 하면 바로 어, Layer Stack Manager를 보시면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impedance calculation이라는 이 공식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계산이 된 겁니다. 이 공식은 어, 정확한 어떤 논문에 의거한 계산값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변경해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시정수 값을 조금 조정해서 다른 두께 값을 얻어내실 수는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입력되어 있는 수식에 의한 공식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예, 두께 값을 별도로 계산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자, 그러면 design rule에서 아까 오십 옴으로 되어 있던 것을 제가 minimum 삼십 옴, maximum 칠십오 옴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권장값이 오십 옴으로 되어 있는데요. 오케이. 네, 배선 작업 Place T를 누르고 Place Track, 이렇게 배선을 뽑았을 때 화면 하단 여기 부분 어, 마우스 커서가 지금 움직이네요. 자, 오른쪽 하단에 지금 여기 요 부분, 요 부분에 이제 값이 표시가 될 겁니다. 제가 마우스 커서를 밖으로 뺐을 때 여기에 값이 표시가 될 건데 잘 보십시오. 네, 지금 값이 보시면은 어, 제트 제로 칠십오라고 나와 있죠. 네, 요게 임피던스 값입니다. 요 임피던스 값이 칠십오 옴에 최적화되어 있는 두께로 지금 배선이 된다는 얘기죠. 숫자 삼 번을 누르면 네, 해당 값이 변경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바뀌시죠? 칠십오 옴일 때 다시 한번 누르면 칠십오 옴, 오십 옴일 때의 두께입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삼십 옴일 때의 두께가 되겠고요. 다시 한번 누르면 칠십오 옴. 네, 이렇게 해서 사용자가 권장값 그리고 어, max값, minimum 값을 어, 숫자 삼 번으로 어, 그때그때 변경하실 수 있고요. 그 변경됨에 따라서 해당의 임피던스가 자동적으로 반영되는 것을 어, 보실 수 있습니다.